그 밤 충북 영동의 공기가 한 박자 늦게 흔들렸습니다. 메인 스테이지를 뒤흔들던 마지막 비브라토가 경기장을 가로지르고 조명이 천천히 내려앉는 순간 백스테이지에서 누군가 숨을 고르기도 전에 터뜨린 한마디가 모든 시선을 다시 끌어당겼죠. 오빠, 오늘 얼굴도 춤선도 반칙이에요. 심장 떨어지는 줄, 단정하고 차분한 이미지로 통하던 김다현의 그래서 더 의외였던 직진 감탄. 현장 스태프는 케이블을 들고 있던 손을 멈췄고 대기 중이던 연주자들도 미묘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누군가가 대본에 없는 진심을 던지면 공간은 그렇게 순식간에 온도를 바꿉니다. 그 직전까지의 무대는 완벽히 박지현의 시간이었습니다. 전통 트로트의 깊은 호흡 위에 현대적인 리듬과 댄스를 촘촘히 얹어 클래식과 모던을 한 트랙 안에서 밀고 당기는 퍼포먼스. 낮은 호흡으로 곡의 바닥을 깔고 후렴에서 한 번에 밀어 올리는 고조, 그리고 마지막 박자에 딱 맞춰 떨어지는 스텝. 관중석은 외쳤고 핸드폰 플래시는 별자리처럼 반짝였습니다. 그런데 진짜 하이라이트는 그 다음 조명이 꺼진 뒤에 찾아왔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끝까지 지켜본 김다현이 이미지 관리 대신 진심 관리를 택해버린 바로 그 순간 말이죠. 그럼 박지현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미소로 먼저 답하고 고개를 정중히 끄덕이더니 짧게 한마디. 힘이 납니다. 이런 응원이 제일 소중하죠. 과열된 백스테이지의 공기가 툭 하고 식는 대신 더 부드럽게 데워진 이유. 무대 위 카리스마와 전혀 다른 결의 온도 동료를 향한 예의, 그 예의가 가진 힘이었어요. 어깨를 으쓱하거나 농담으로 넘기지 않고 그 고백을 온전히 받아서 돌려주는 방식. 그게 프로의 품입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짐을 챙길 시간도 되기 전 박지현이 먼저 움직였죠. 같이 인사할까요? 예상 못한 제안에 김다현이 눈을 동그랗게 뜨며 웃고 둘은 나란히 스테이지 끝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선후배의 수직선 대신 동행의 수평선을 택한 두 사람. 관객을 향해 깊숙이 허리를 숙이는 그 짧은 장면 하나가 공연의 뒷페이지를 황금빛으로 채워버렸습니다. 경기장은 한 번 더 환호했고 누군가는 울컥했고 모두는 기억했습니다. 경쟁보다 음악, 순서보다 마음이라는 문장을 말 대신 몸으로 보여준 순간을요. 그리고 인터넷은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영동 백스테이지 실화, 다현 심장 지연 스텝, 그냥 둘이 듀엣 가자 같은 해시태그가 줄줄이 올라왔고 팬메이드 영상은 각도별로 편집돼 확산됐습니다.
누군가는 두 사람이 나란히 인사하는 오 초짜리 클립만 반복 재생해 올렸는데 댓글창엔 뒤 오 초면 오늘 하루 버틴다는 고백이 달렸죠. 흥행 공식은 무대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대 뒤 풍경까지 자연스럽게 콘텐츠로 흡수하는 요즘식 파급력. 그 중심에 솔직함과 배려가 맞물린 진짜 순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이 장면이 이렇게까지 터졌을까요? 심리학적으로 말하면 관객은 예상 가능성 속에서 예상 불가능한 따뜻함을 만났을 때 가장 크게 반응합니다. 김다현의 즉흥 감탄은 대본에 없는 낯선 온도였고 박지현의 응답은 화려한 말보다 묵직한 매너였어요. 하나의 진심이 공간을 데우고 다른 하나의 진심이 그 온도를 유지했습니다. 서로 다른 결의 미덕이 딱 맞게 포개졌을 때 그 장면은 기억으로 굳어집니다. 그게 요즘 대중이 사랑하는 서사 꾸밈 없는 순간의 힘입니다. 업계도 가만히 있을 리 없죠? 가장 먼저 나온 말은 합동 무대였습니다. 연말 시상식 스페셜 스테이지. 가능성 높습니다. 음악 플랫폼 프리싱글로 가볍게 던지는 듀엣 트랙. 팬들이 이미 제목까지 지어주고 있습니다. 함께 가자, 고늘 반칙, 그날의 온도 같은 키워드가 쏟아지고요. 더 재미있는 시나리오는 리얼리티. 억지 상황극 대신 낯선 도시에서 버스킹하고 지역 음식을 함께 끓여 먹고 사연 듣고 즉석으로 노래를 붙이는 동행형 여행 예능. 요즘 예능의 핵심 동력은 자연스러움을 상품화하는 거잖아요. 박지현의 세심한 배려와 김다현의 단도직입 솔직함이 부딪히고 어우러지는 과정 그 자체가 시청률 포인트가 될 겁니다. 음악적으로도 두 사람의 조합은 매력적입니다. 박지현의 깊고 따뜻한 중저음은 선처럼 길게 감정을 이끌고 김다현의 맑고 청량한 고음은 그 선 위에 빛을 세웁니다. 듀엣을 상상해보세요. 도입은 낮은 호흡으로 밀고 pre-chorus에서 김다현이 공기를 가볍게 띄우고 후렴에서 둘이 겹쳐 올라가며 하모니를 터뜨리는 구조. 전통 트로트의 멜로디 라인을 기반으로 하되 리듬은 밝고 경쾌하게 세대가 같이 흔들 수 있는 비트. 가사는 서로의 꿈을 응원하는 청춘에 대한 직설. 그날 백스테이지에서 나온 진짜 반칙이었다는 농담을 노랫말의 출발점으로 삼아 내가 빛나면 나도 빛난다는 메시지로 확장하면 됩니다. 듣는 순간 따라 부르게 되는 후렴, 공연장에선 떼창 필수. 상상만으로도 스트리밍 리스트에 넣고 싶죠?
여기서 중요한 건 속도입니다. 급히 밀어붙이면 온기가 사라집니다. 영동에서 시작된 스파크를 과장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다음 장면으로 이어붙이는 것. 요즘 관객은 연출의 땀내와 현장의 체온을 구분해냅니다. 그러니 소속사와 방송사가 해야 할 일은 하나, 두 사람이 편안함을 느끼는 환경을 잡아주고 그 안에서 우연히가 자랄 시간을 확보하는 것. 진짜는 늘 무심한 듯 피어 올라오니까요. 팬덤의 태도도 인상적입니다. 콜라보를 외치면서도 둘의 사생활과 경계를 존중하자는 자정의 목소리가 동시에 나왔습니다. 무대 밖은 쉼의 공간, 무대 위에서 만난 온도를 오래 지키자는 해시태그가 돌고 백스테이지 영상 중 과하게 가까이 다가간 촬영본을 자발적으로 공유 중단하는 움직임도 보였어요. 사랑하지만 선을 지키는 관계, 응원하지만 조급하지 않은 기다림. 이런 문화가 쌓이면 아티스트도 더 많은 순간을 마음 놓고 내어줄 수 있습니다. 결국 좋은 관계가 좋은 콘텐츠를 부릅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의 이미지도 업데이트됐습니다. 박지현에겐 무대에서 내려와도 품격을 잃지 않는 사람이라는 롱런의 기술이 더해졌고, 김다현에겐 단정함 위에 솔직함을 얹은 당찬 직진러라는 새로운 매력이 붙었습니다. 서로의 빈틈을 채워주고 서로의 강점을 더 빛나게 만든 밤. 그래서 업계는 듀엣 싱글을, 방송가는 합동 예능을, 공연업계는 공동 콘서트를 머릿속 계산기로 돌리고 있습니다. 팬들은요? 이미 굿즈 디자인 시안을 공유하고 떼창 파트 분배를 토론하고 있더군요. 후렴이는 우리가 같은 귀여운 선언과 함께요. 무엇보다 아름다웠던 건 사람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지고 박수 소리가 잦아들고 카메라가 잠시 숨을 고르는 사이 누군가는 솔직하게 마음을 꺼내놓고 누군가는 그 마음을 다치지 않게 받아들였습니다. 그 두 마음이 함께 무대 끝으로 걸어나가 한 번 더 인사했고 관객은 음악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를 다시 떠올렸습니다. 음악은 스킬이고 무대는 기술이지만 결국 사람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요. 여러분도 느끼셨죠? 이런 진짜 순간은 오래 갑니다. 영동에서 시작된 파문이 다음엔 어디로 갈지, 어느 무대에서 어떤 노래로 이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그날의 온도, 솔직함과 배려가 만든 따뜻함은 어떤 콘셉트보다 멀리 가는 힘을 갖고 있다는 것. 그래서 우리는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릴 겁니다. 스포일러 대신 기대, 압박 대신 응원으로요. 혹시 두 사람이 함께 부르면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신가요?
혹은 보고 싶은 여행지, 함께 만들어갈 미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는 하나의 순간을 오래 기억하고 그 기억을 다음 장면으로 조용히 떠밀어 줄 수 있습니다. 오늘 밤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하루도 조금 부드럽게 만져주길 바라며 영동이 남긴 백스테이지의 레전드 케미 박지현과 김다현의 진짜를 다시 한번 마음 한가운데 저장합니다. 다음 만남이 우연처럼 자연스럽게 찾아오기를, 그리고 그 우연이 또 한 번 우리를 웃게 하기를.